안녕하세요, 유서입니다. 오늘의 영웅은 데스로 가겠습니다. 그냥 순방만 노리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을 거란 말이지. 야수 언데드 노리는 사람들. 그럼 나도 따라서 야수 언데드 가긴 해야 돼.
아하!
야, 빼업 안 하는 토그액을? 이런 토그액을 처음 본다. 심하네. 상점이 심해요. 언데드 가긴 해야겠는데 일단. 여기 아누아락이네. 뭐 언데드 필드를 구성해보죠. 언데드 세트 떴으니까. 원래는 무조건 이기는 건데 토그에글이라 이거 가신 안 쓸게요. 토그에글 영능 타이밍이라고 더니 어? 업을 했네? 이러면 써야지. 개꿀? 영능을 안 썼네. 자, 과신 달달하게 먹겠습니다.
うまい。
아, 맛있어. 영능! 빨리 안 누를 거면 토그에글 왜 함? 빨리 눌러서 최대한 스노우볼 굴려야 하는데. 죽음의 성물함으로 아노바라 공격력 늘리면서 가도 되고, 그리고 여차하면 넘치기 언데드 전환도 가능하고, 악마할 때도 사성 중매 악마, 어둠충꾼 이거 활용도 가능하고.
오케이.
성물함으로 가자. 야, 이거 고민된다. <laughs>
역시 아누바락이 낫지 않을까요? 이게 언데드가.
뭔 근데도요. 에? 어둠 축구는? 일단 축구 한 턴 써? 양, 양각 봐, 양각 봐. 어. 에잉? 여기는 악마를 포기하였다. 갑자기, 어, 갑자기 가멧이 되어버렸어. 미식가 무한돌리기 가멧인데, 어, 여기 무섭긴 하다. 토그에그는 악마가 되었고.
자, 정해주세요. 나는 뭘로 가야 하는가? 어쩌라고. 아니, 뭐 어쩌라고 이건. 중매나간 절대 안 되는데. 야수 언데드 있는 판에서 중매나가 못하는데. 날라 한탄 쓰고 버릴까요? <laughs> 쉽지 않은데. 넘치기 쪽 나왔으면 그냥 마음 편했는데. 고민할 거 없어가지고 못 싸웠어. 순수 언데드가 가까워진 것 같아요. 아누바라 황금이 되었으니까. 공격수나 켈투 찾으면 켈투가 제일 좋긴 해. 공격수 나이스. 아, 노기술이 나올 수 있었구나. 일찍 내지 말걸. 음, 언데드 잘 갖춰졌는데 이 정도면? 공격력도 꽤 높. 황금 아누비니까. 나이스 승리. 칠 단계 하생밖에 고를 게 없는데? 와우. 일 등상 보소. 어떡하지? 아, 켈투는 일단 미라 활성화랑 쓰고, 아, 어, 어떻게 쓸지 딱 알았다.
이렇게 해서 환생을 전부 다 묻혀놓고 첫 중매는 이 회수꾼이랑 같이 안 흩어지게 하고, 노이술 팔고 포세이큰 넣는 게 제일 세긴 한데 팔까?
아하!
공격수 환생 좋다. 전투기물 나와야 돼. 이거 언데드 미러전이라 기물수 싸움이야. 전투기물 나와줘. 공격수 좀 처리해주고. 나이스! 아, 환생 터졌다 근데. 나이스! 요러면 이겼다. 좋구요. 어, 잘 싸웠어. 여기는 왜 이렇게 지고 있냐? 고점 되게 높은데? 혈석 초반부터 성장 엄청 시켜놔가지고 왜 지고 있지? 필드 어떡하지? 원래 이 켈투로 황금한테 복사하면서 여기다 도살 쓰고 공격력 강화하고 이건데 중매 두 번이라 회수권으로 해야 하나 이거? 켈투를 버릴까? 안 돼! 생명력 짱 세졌어. 아, 여긴 아기감의 상제가 없구나. 이게 은근히 오렙의 기물 핵심들이 있으면은 양초 집는 게 안 좋더라고. 오렙 기물을 평생 못 찾아. 낭낭하고요. 도살자도 찾으면 좋겠다. 도살자가 공격수가 없을 땐 안 좋은데 공격수 있으면 좋아져서. 어? 어? 핏빛용사 회수꾼 가멧?
어? 처음 중매 두 번. 잠깐만. 진지하게 괜찮은 부분 아닌가? 진지하게 좋은데? 혈석 벌써 사사야. 원래 혈석이 칠십칠 정도만 돼도 많이 성장했다 치거든요? 예. 벌써 오. 다음 턴 되면 훨씬 늘어나고. 가멧 전환 해야겠는데? 아, 풀 파밍 좋다야. 얘가 즐겨서 좋네. 십이 댐 십? 아, 풀 파밍 안 좋아. <laughs> 뭐 일단 공격수 황금까지는 쓰고요. 나머지를 다 정리하자. 나머지 다 정리하고 아기가멧 삼형제로 가야 돼.
아하!
돈이 없어?
자, 성장 두 가자. 아, 이거 핏빛용사를 맨 앞에 뒀어야 했네. 어, 어. 어, 어, 뭔가 이상한데 오히려 좋아. 핏빛용사 하나 더 나와. 뭐, 뭔가 이상한데 어, 아무튼 좋아. <laughs> 네, 메타조 맨 앞에 둬야 할 것 같아. 기선제압이 어, 순서를 이거 생각을 못했네. 어, 무난하게 승리해주고. 회수권 훔쳐와야 하나? 아, 근데 공격수 버리기 너무 아깝다. 공격수 버리고 와랄랄라 채워넣긴 해야 하는데. 일단 뭐 새 걸로 갈아 끼워주고요. 모이라가 훨씬 맛있으니까. 회수권 황금되면 쓸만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존버를 해놔야 할 것 같은데. 회수권 황금 슛? 따이. 다음 턴에 공격수 버리자. 자, 혈서 고프. 오! 십오, 십오 달성. 야, 여기는 이천사백이야 근데 스탯이. 내가 이길만한데? 회수꾼에게도 도발 걸어놔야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기는 거 말고 나중에 이길만한데? 성장 따라잡을만해. 까!
모이라나 회수꾼이나 황금되면 좋고. 야, 공격수 잘 썼다. 어? 손패 락이다. <laughs> 얘 어떡하냐? 어떡하지? 상대 뭐 쓸만한 거 있었나? 아기가메 사망자 황금 좋고요. 조금 더 고점 볼까? 어차피 한 방에 안 죽는데? 회수꾼 앞에다 놓을까? 우리 한 번 더 지면서 가자. 어, 우린 고점을 보는 거요. 그러니까 이거 환, 아, 이, 이거, 이 환생이 아니긴 해. 이거 다른 환생을 찌우고 이거 말고 삼성에 손패로도 가져오는 거 있거든요. 그걸 쓰면은 황금이 되긴 하는데 도굴꾼을 쓰면 그게 없네. 야야야, 얘, 얘 위험한 놈이다. 얘 나쁜 생각한다. 블랑시 켈투 복사하려고 블랑시 키우려고 블랑시 키운다 얘. 어, 일단 계획대로 한번 졌고요. 일부러 아기가메 성이지 안 먹고 핏빛용사 먹어가지고 혈석 키우긴 했어. 우리 고점 봐야 돼. 이십팔, 이십팔. 가멧으로 싹 다 채워놓고 해수꾼 도발이 시급하고. 에? 핏빛용사 버리면은 당장에 진짜 세긴 하거든요? 이거 두 개 메타주로 발동되면 미치긴 해. 악마 이길 수 있나 그럼? 일단 복사 안 할게요. 여차하면 이거 회수권 바꿔치기도 가능하니까 굳이 어, 황금 안 봐도 돼. 아, 도발이 안 나오네. 가면 개체수가 너무 적어서 못 발라 혈석을. 몰라 몰라 고점 봐. 혈석 성장시켜. 난 내일 세계가 멸망해도 혈석을 키우겠다.
오! 야, 잘 쬐다. 오! 야, 미쳤어. 이천팔백. 사천 돌파. 설마? 안 돼! 죽지 않아! 야, 이 정도면 악마 이길만하다. 오천? 진짜 나 열심히 쬐다. 어. 이제 풀 파워로 갈게요. 핏빛용사 팔고 아기가면 삼형제 낸 다음에 어 풀 파워로 가자. 천보 애매한데? 천보 거르겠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자, 가보자 가보자. 고점은 세개로. 혈석 마구마구 발라버리기. 아다다다다. 어디까지 성장하는 거예요? 오, 야, 게임 끊기려고 해. 어, 구천팔백? <laughs> 아, 지려. 캬! 이게 예술이지. 아, 좋았습니다. 솔직히 언데드 계속했으면 일 등 못했다. 인정? 인정! 좋았고요.